유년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주일은 전도사님과 같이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어요. 영상으로 예배 드리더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예배 드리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성경책 펼쳐놓고 예배를 시작할까요? 어, 사도신경으로 어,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도사님과 같이 해요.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어, 오늘 엘리사의 능력에 대해서 배울 텐데 전도사님 먼저 기도하고 시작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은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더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예배가 되어지게 하시고 또 오늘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고 또 아름다운 모습으로 예배 드리도록 성령 하나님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오늘 제목이 어, 엘리사의 능력이에요. 어, 말씀은 열왕기하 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이에요. 오늘 이 말씀 외에도 말씀이 좀 많기 때문에 성경을 어, 중간중간에 한번 찾아보기로 해요. 그렇지만 어, 열왕기하 사 장을 딱 펼쳐놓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전도사님하고 유년부 있을 때 한 것처럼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열왕기상하가 나왔죠. 거기 딱 펼치면 어, 오늘 말씀 사 장, 어, 사 장, 이 장부터 시작할 텐데 어, 이 장을 딱 펼쳐놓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그러면 핵심 구절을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어, 오늘 핵심 구절이 좀 길어가지고 오늘은 어, 암송하는 친구는 더 좋고 또 암송하지 못하고 어, 나 쓰겠어요 하는 친구 요절 써서 어, 달란트도 받기 바랍니다. 오늘 주소인 열왕기하 사 장 삼십사 절에서, 아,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을 앞에도 하고 뒤에도 하고 다 같이 아멘까지 큰 소리로 읽어봅시다. 준비 시작. 열왕기하 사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고 아이 위에 올라 엎드려 자기 입을 그의 입에, 자기 눈을 그의 눈에, 자기 손을 그의 손에 대고 그의 몸을 엎드리니 아이의 살이 차차 따뜻하더라. 열왕기하 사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 아멘. 어, 와, 오늘 엘리사가 행한 능력에 대해서 오늘 이 한 구절을 이렇게 적어놨는데 오늘 엘리사가 어떤 능력을 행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기로 합시다. 어, 먼저 공통점. 전도사님이 이제 다음 화면에 사진을 네 장을 보여줄 거예요. 이 사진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한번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해 봐요. 어, 먼저 제일 위에 이 그림은 피라미드예요. 어, 고대 이집트에서 왕이 죽으면 이렇게 피라미드를 만들어서 묻었죠. 그리고 이 고인돌은 선사시대 때, 선사시대 때 무덤이에요. 그죠? 그리고 이 진시황릉은 진나라, 중국의 진나라의, 어, 황제의 무덤이에요. 이 무덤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어, 어, 멋지게 만들어놨죠. 무섭기도 하고. 타지마할은 인도에, 어, 왕비가 죽었을 때 왕비를 추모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궁전처럼 만든 무덤이에요. 이 네 가지는 다 피라미드, 고인돌, 진시황릉, 타지마할 다 무덤이에요. 무덤. 어, 이 무덤들은 그냥 무덤들이 아니고 전도사님이 이렇게 딱 그냥 봐도 그 시대에 강력한 정말 힘이 센 그 나라의 왕이 죽었을 때 이렇게 무덤을 거대하게 만들어 놨다. 그죠? 그러면 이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어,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전도사님이 여기에는 땡땡가 있다. 뭐뭐가 있다. 뭐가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유년부에 있었으면 우리 친구들이 대답해서 또 선물도 받고 했을 텐데 맞아요. 여기에는 무덤이라고 했으니까 시체가 있을 거예요. 아무리 권력이 많았고 그 시대 당시에 강력한 힘을 가진 나라의 왕이라 해도 목숨이 다하면은 죽을 수밖에 없고 또 이렇게 무덤에 묻힐 수밖에 없어요. 아무도 살아난 사람이 없었죠. 어, 살아날 수가 없죠. 그래서 시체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러시지 않으시죠. 우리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하나님은 정말 능력이 많으시고 전지전능, 전지전능하신 분이시라서 어, 죽은 사람도 살리시는 분이신데 오늘 그 말씀을 우리 친구 들을 거예요. 같이 어떤 말씀인지도 한번 들어보기로 합시다. 오늘은 엘리사 이야기를 할 거예요. 지난주까지 우리 엘리야 이야기를 들었죠. 엘리야의 제자인 엘리사가 엘리야를 이제 대신해서 다음으로 선지자가 되었는데 이 엘리사는 엘리야의 역, 여, 성령의 역사의 두 배의, 두 배의 능력을 받았죠.
그 엘리사 선지자의 능력이 어떤 것인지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어, 어떤 그림일까요? 와, 전도사님이 그림을 보고 우리 친구들도 보니까 엘리사 선지자죠. 엘리사 선지자는 지난주에도 이야기했죠. 머리 대머리였다고. 이 엘리사 선지자가 어, 엘리야 선지자의 옷을 가지고 이렇게 어, 요단 강물을 치니까 강물이 쫙 갈라졌네요. 어, 어떤 이야기일까요? 한번 봅시다. 엘리사 선지자의 제자들은 요단강이 갈라지는 것을 보고 무엇이라고 했나요? 열왕기하 이 장 십오 절 한번 찾아볼까요? 아까 우리 열왕기하를 펼쳤는데 열왕기하 이 장 십오 절 말씀. 어, 찾은 친구들은 전도사님하고 같이 읽어보기로 해요. 시작. 맞은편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그를 보며 말하기를 엘리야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엘리사 위에 머물렀다 하고 가서 그에게로 나아가 땅에 엎드려 그에게 경배하고. 어, 보세요. 지난주에 우리 엘리야 이야기를 들었는데 엘리야 선지자의 성령의 능력의 두 배를 엘리사가 받았어요. 어느 때 받았다고 했죠? 엘리야가 어, 불말과 불수리를 타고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는 그 놀라운 장면을 보면 엘리사가 그 능력을 받는다 했어요. 그런데 오늘 보니까 아까 그림을 보니까 짠! 능력을 받았죠. 옷을 가지고 강물을 치니까, 요단강을 치니까 강물이 쫙 갈라졌죠. 그것을 보고 제자들이 와서 어, 이제 엘리사 위에 성령의 하신 역사가 머물렀습니다 하고 그에게 경배했다, 경배했다고 되어 있어요. 성령의 역사를 이제 어, 기적을 베푸는 그런 선지자가 됐어요. 어, 또 이건 다음 그림 무슨 그림일까요? 엘리사 선지자가 어, 요, 이게 여기 여리고에 있는 강을 물을 보고 어, 물이 나쁘군. 그러면서 이렇게 고친 이 물에 나쁜 것을 고치는데 보세요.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고쳤다. 그죠? 어떤 이야기일까요? 여리고의 물을 근원은 어떻게 고쳐졌나요? 여리고의 물이 어, 나빠가지고 그 땅에 열매가 없었대요. 뭐 토산, 토산, 어, 토산에, 어, 토산이 없었다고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어, 엘리사가 그냥 지지, 지나치지 않고 우리 한번 찾아봐요. 열왕기하 이 장 이십일 절 아까 그 조금 밑에입니다. 어, 성경 찾은 친구하고 전도사님 같이 읽을게요. 시작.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아가 소금을 그 가운데 던지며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 것이니라 하셨느니라 하니. 보세요. 자, 어떻게 고쳤나요? 물 근원으로 가서 그 가운데 소금을 던졌어요. 그러면서 내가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셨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엘리사는 이렇게 어, 어려운 일 당하고 이 물을 먹으면 사람들이 뭐 아프거나 죽기도 했는가 봐요. 그죠? 그리고 열매도 없으니까 물을 고쳐줬어요. 그 다음 그림은 어떤 그림일까요? 내가, 어, 이 여러 그릇들이 있고 내가 너를 어떻게 도와줄까? 이렇게 하고 있네요. 엘리사는 과부를 어떻게 도왔나요? 열왕기하 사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인데, 어, 이 내용은 이런 거예요. 엘리사 선지자의 제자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을, 어, 생도라 하는데 그 생도의 한 사람이 죽었어요. 근데 그 생도는 너무너무 가난하고 또 부인도 있고 자녀도 두 명, 아들도 두 명 있어요. 그런데, 어, 가난해서 돈을 좀 누구한테 빌렸나 봐요. 그 이 생도가 죽으니까 돈을 빌려준 사람이 그 아들 두 명을 데리고 가서 종으로 삼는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생도, 죽은 생도의 부인이 와서 엘리사에게 와서 울면서 이렇게 이렇게 우리 남편이 죽었는데 우리 아들 둘을 그 돈 빌려준 사람이 데리고 와서 종으로 삼는답니다. 나를 좀 도와주세요. 막 울면서 이야기했어요. 엘리사 선지자는요, 이 어려움을 당한 과부를 어떻게 도와줬을까요? 어, 우리 한번 읽어봐요. 열왕기하 사 장 삼 절에서 사 절. 열왕기하 사 장 이제 한 장 넘기고 사 장 삼 절에서 사 절 찾은 친구하고 같이 읽어봐요. 시작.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네 아들 둘, 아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어, 보세요. 전도사님이, 어, 하다 말하는데 빌린 그릇마다 값비싼 기름으로 꽉꽉 채워주었어요. 아까 그, 어, 생도의 부, 죽은 생도의 부인이 와서, 어, 울었다 했죠. 어려움을 당했다 했죠. 그러니까 엘리사가 어, 너희 집에 뭐가 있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저희 집에는, 어, 기름 한 그릇밖에 없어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엘리사가 어, 그러면 가서 이웃에 가서 그릇을 다 빌려오느라 이렇게 그릇을 전부 다 빌려오고 병도 빌려오고 다 빌려와서 문을 닫고 그 한 그릇 있는 기름을 이렇게 부어라. 정말로 부었더니 기름이 자꾸자꾸 나오는 거예요. 그 그릇들에 전부 다 빌린 그릇에 기름이 다 채워지고 그 기름이 딱 멈춰졌어요. 그래서 그 기름을 팔아서 빚도 갚고 나머지는 생활비로 써라 이렇게 엘리사가 이야기하고 도와줬어요. 이렇게 기적을 베풀어줬어요. 어려운 사람 꼭 도와주는 엘리사 멋지지 않아요? 다음, 다음 그림 어떤 그림일까요? 어, 그림에 보니까 어, 엘리사 선지자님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네요. 이 수넴 여인, 수넴이 수넴, 수넴 여인이 엘리사 선지자에게 무엇을 드렸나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한번 성경 찾아봐요. 사 장, 어, 열왕기하 사 장 팔 절에서 십 절, 팔 절, 십 절 말씀. 전도사님하고 찾은 친구들 읽어봐요. 시작. 하루는 엘리사가 수넴에 이르렀더니 어, 거기에 한 귀한 여인이 그를 강권하여 음식을 먹게 하였으므로 엘리사가 그곳을 지날 때마다 음식을 먹으러 그리로 들어갔더라. 십 절. 청하건대 우리가 그를 위하여 작은 방을 담 위에 만들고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촛부, 촛대를 두사이다. 그가 우리에게 이르면 거기에 머물리이다 하였더라. 아멘. 보세요. 수넴에 가면 수넴에 있는 수넴 여인이란 사람이 엘리사 선지자에게 언제나 음식을 대접했대요. 그리고 이제는 방을 하나 만들어서 엘리사를 대접했어요. 그러면서 아까 이야기하는 거 봤죠? 엘리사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떻게 도와줬어요? 쉴 수 있는 방과 음식을 드렸어요. 이 수넴 여인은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하는 엘리사 선지자를 그냥 두지 않고 극진히 이렇게 방도 만들어주고 음식도 대접하고 대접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런 수넴 여인처럼 거룩한 사람 도와, 더 대접하는 그런 멋진 사람 되기 바랍니다. 또 어떤 그림일까요? 일 년이 지나면 이 가정에 아들이 생길 것이다. 와, 이런 그림이죠. 엘리사는 이 가정에 어떤 복이 있을 것이라고 했나요? 어, 이 수넴 여인은 나이 많은 남편하고 살았어요. 그런데 이 가정에는 아들이 없었어요. 그래서, 어, 엘리사가 복을 주기로 했죠. 한번 보자. 우리 열왕기하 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전도사님하고 찾은 친구 읽겠습니다. 시작. 엘리사가 이르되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내가 아들을 안으리라 하니 여인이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내 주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의 계집종을 속이지 마옵소서 하니라. 여인이 과연 잉태하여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엘리사가 여인에게 말한 대로 아들을 낳았더라. 아멘. 어, 어떻게 어떤 복이 있을 것이라고 했어요? 일 년이 지나면 이 가정에 아들이 생길 것이라고 했어요. 그죠? 이, 어, 엘리사 선지자를 극진히 대접한 이 수넴 여인의 집에 아들이 없어서 일 년이 지나면 이 가정에 아들이 생길 것이라 했어요. 그리고 아들이 생겼어요. 이런 복을 받았어요. 와.
어, 또 어떤 그림일까요? 어, 그림에 보니까 어, 이 아들이 누워있고 엘리사 선지자가 어떤 행동을 하고 있고 어, 옆에 이 여인은 지금 울고 있네요. 어, 사실은 이, 이 방에 이 수넴 여인은 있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여기 나와 그림에 그려져 있는 것은 슬픔을 표시하는 그 뜻이에요. 그리고 와, 이 엘리사 선지자가 이렇게 아이에게 엎드리고 있네요. 어떤 그림일까요? 수넴 여인의 죽은 아들은 어떻게 살아나게 되었나요? 귀하게 어, 아들이 없었던 가정에 정말 귀한 아들이 났는데 그 아들이 죽었대요. 한번 말씀을 찾아봅시다. 열왕기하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 우리 오늘 읽었던 그 핵심 구절이에요. 같이 한번 또 읽어봅시다. 시작. 들어가서는 문을 닫으니 두 사람뿐이라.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고 아이 위에 올라 엎드려 자기 입을 그의 입에, 자기 눈을 그의 눈에, 자기 손을 그의 손에 대고 그의 몸에 엎드리니 아이의 살이 차차 따뜻하더라. 아멘. 어, 보세요. 수넴 여인의 아들이 죽었어요. 그랬대, 그랬을 때 엘리사는 자기 입을 그의 입에, 자기 눈을 그의 눈에, 자기 손을 그의 손에 대고 엎드렸더라. 어, 이렇게. 그랬더니 그 아이의 소, 어, 살이, 살이 따뜻해지고 살아났어요. 와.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아까 우리 삼십삼 절에 있었죠. 엘리사가 삼십삼 절에 보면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고, 이렇게 사람을 아들을 살린 것은 엘리사가 아니라 엘리사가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이 아들을 살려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엘리사의 성령의 능력은 어디에서 나는 걸까요? 맞아요. 기도예요. 기도. 그러니까 나도 엘리사처럼 이렇게 기적을 베풀려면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거지. 그치? 기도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다 되기 바랍니다. 이 엘리사 선지자는 보세요. 이렇게 어려움을 당한 아들이 죽은 수넴 여인을 그냥 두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아들을 살려주었어요. 하나님은 죽은 사람을 살리는 능력이 있는 분이세요. 아까 엘리사 선지자가 아들을 살리기 전에 기도했다고 되어 있죠. 또 아까 그 제일 처음에 우리 어, 네 가지 무덤을 봤는데 거기는 아무리 아무리 능력이 많고 권력이 많은 왕이라도 죽으면 어쩔 수 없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믿는, 전도사님이 믿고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믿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죽은 사람도 살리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엘리사 선지자도 엘리사 선지자가 사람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살려주셔서 그 수넴 여인의 죽은 아들이 살아난 겁니다. 능력이 있는 하나님, 그런 분이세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아멘. 그리고 엘리사 선지자는 아까 전도사님 이야기했죠. 어려운 사람을 보고 그냥 지나치지 않고 반드시 도와주는 거예요.
아까 물도 고쳐줬죠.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니까. 또 가난한 과부도 도와줬죠. 그것도 수넴 여인도 이렇게 도와줬죠. 엘리사 선지자는 그냥 지나치지 않고 반드시 어려운 사람을 도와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유년부 친구들도 엘리사 선지자처럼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그 역사대로 어려운 사람을 반드시 도와주는 그런 믿음의 친구들이 되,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수넴 여인처럼 어, 거룩한 사람을 도와주는 극진히 대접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길 바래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하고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기로 해요. 대접해야 할 사람은 누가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이 대접해야 할 사람. 이 그림을 보니까 어 맛있는 이렇게 과자나 빵이 있으니까 옆에 친구들하고 나눠 먹어요. 우리 친구들도 내가 귀한 것을 가지고 있으면 내 옆에 친구, 또 학교에 가면 짝지, 이웃에 사는 친구 이렇게 나눠주고 대접하는 그런 멋진 친구들 되세요. 누가 기뻐하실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또 도와줘야 될 사람도 있어요. 엘리사 선지자도 정말 많이 많이 도와줬죠. 어, 나도 엘리사 선지자처럼 남을 도와줄 수 있어요. 이렇게 그림에 보면 어, 어, 연로하신 할머니를 도와드리는데 할머니나 할아버지나 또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어, 장애를 가진 모든 사람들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멋진 사람들 다 되기를 바랍니다. 누구처럼? 엘리사처럼. 뭐함으로? 기도함으로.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이렇게 선한 일을 하는 하나님이 기쁨이 되는 친구들 다 되길 바래요. 오늘의 핵심 문장입니다. 같이 큰 소리로 읽고 어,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봐요. 시작! 엘리사 선지자처럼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고 수넴 여인처럼 사람을 잘 대접하는 사람이 됩시다. 그런 유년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래요. 그런 마음을 먹었다면 다 같이 기도하고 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어, 엘리사 선지자가 기도함으로 성령의 역사를 이루며 또 어려운 사람을 그냥 지나치지 않고 도와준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 유년부 친구들도 엘리사 선지자처럼 기도하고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에 따라 남을 도와주고 또 어, 대접하는 친구들 되어지게 하시고, 수넴 여인도 정말 어, 엘리사 선지자를 극진히 대접한 것처럼 어, 우리도 우리 유년부 친구들도 다른 사람을 대접하고 도와주는 멋진 친구 다 되게 도와주세요. 또 이 코로나가 또 다 떠나갈 수 있고 어, 없어질 수 있도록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헌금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어, 헌금을 드립니다. 이 헌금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많이 사용되게 도와주십시오. 건강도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 수고했습니다. 어, 전도사님이 퀴즈를 낼 거예요. 이 퀴즈의 정답을 선생님에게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문제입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수넴 여인의 아들을 살릴 때 먼저 한 일은 무엇일까요? 아까 우리 성경에도 있었죠. 열왕기하 사 장 삼십삼 절 말씀에도 있어요. 그 정답을 선생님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어, 그리고 우리 오늘, 어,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니까 또 하나님을 만나는 날이다. 그죠? 어, 요절을 쓰기. 오늘 요절이 좀 길어서 오 달란트 일 학년 친구 한 번, 이 학년 친구 두 번, 삼 학년 친구 세 번을 쓰면 오 달란트 받습니다. 써가지고 오세요. 그리고 시편 이십삼 편 읽기표 완성하고, 어, 이제 다음 주까지 읽으면 이제 시편 이십삼 편 읽기표 완성할 텐데 다 완성하고 또 다음 주 교회 올 때 가지고 오세요. 팔월 이, 어, 팔월 이일 주일은 이제 암송대회를 할 텐데 시편 이십삼 편 암송대회를 할 거예요. 다 읽고 스티커 붙이면 다 암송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전도사님 들으니까 벌써 어떤 일 학년 친구도 다 암송했다고 지난주에 말해줬죠. 우리 친구들, 우리 유년부 친구들 다 암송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시편 이십삼 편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그런 멋진 친구들 되기 바랍니다. 팔월 이일 날 다음 주일은 우리 유년부에서 예배 드릴 텐데 기쁜 마음으로 또 어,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기를 바래요. 어, 다음 주에 만날 때까지 잘 지내기를 바래요. 안녕.